도서관 같은 공공기관이나 국가기관에서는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데이터 구축을 통해 새로운 수익화를 실현해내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데이터베이스의 구축이란 여러 사람이 공유, 사용할 목적으로 통합하여 관리되는 데이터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집합체에서 중복되는 문제들을 제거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기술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것이다.
빅데이터의 시대에는 무엇보다 검색이 용이한 활용 측면이 더 부각될 것이라는 생각으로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 도서 검색을 할 수 있는 서지데이터 등을 주 비즈니스 모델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자료를 디지털화하여 표준 문서인 PDF를 생성하고 목차 정보의 입력 및 교정을 통하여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 비용을 감소시키고 고품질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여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ISO 14001 환경경영 시스템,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경영혁신형 중소기업 인증기업, 데이터 통합 솔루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구축 분야의 토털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각각의 데이터는 시간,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많은 자료를 손쉽게 검색하고 이용되어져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 회사는 원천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함께 이용자들의 정보 활용을 도울 수 있는 영역에 정보 서비스 위탁 운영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장 자료를 디지털화하여 데이터를 생산하고 관리하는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들은 GS 인증을 받은 통합 공정관리 시스템과 고문헌에 특화된 인증 프로그램을 통해 보다 정확한 데이터를 구축하고 있다.
도서관 같은 공공기관에서 이용자들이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정확하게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건가요?
이러한 도서가 갖고 있는 원천 데이터를 이용자들이 활용성을 높일 수 있도록 종합 목록과 점거 데이터로 디지털화하여 해당 기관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종합 목록의 경우 목록 데이터를 구축한 것으로 전국 도서관 자료에 대한 통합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또한 데이터 점거 처리를 통해 이용자는 자신이 원하는 저작자, 서명 주제로 검색했을 때 정확한 검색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분산된 시스템 내에서 MARC, FRBR, Dublin Core, MOSE 등 다양한 표준으로 생성된 메타데이터의 정보를 추출, 통합하는 표준 관리 솔루션도 제공한다.
그 밖에도 기록의 전승과 관련된 데이터 처리 사업도 진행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가기록원 사업으로 행정안전부 같은 공공기관의 업무 진행 과정에서 생산되는 주요 기록을 데이터베이스화합니다.
디지털 환경에 지속 대응 가능한 전자기록관리 체계로 구축하여 주요 기록이 후대에 전승 활용되도록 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또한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예술자료원에서 지정한 민간에 보존되어 있는 예술, 무용, 전통 공연 등 보존 가치가 있는 문화공연 자료물을 저희의 적합한 기술을 활용해 디지털화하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작품명, 창작자, 일시, 공연 내용 등의 정보를 추출하여 원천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우수한 품질의 핵심 정보를 기업 내 사용자들과 공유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키고 신뢰도 높은 통계 자료를 확보할 수 있는 것. 또한 시스템을 신규 도입 변경했을 경우 확장성이 향상돼 편안한 업무 환경을 보장한다.
저희는 도서관의 전통적인 업무인 이용자들의 소장자료 검색과 열람을 도울 수 있는 창고 봉사와 함께 각종 문화교육 프로그램 운영, 전시물 안내 해설, 체험관 운영을 돕는 전문 사서 인력 파견을 통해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최근 인적자원개발 우수기관으로 인증받으며 2018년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되어 다니기 좋은 기업으로 손꼽히고 있다.
저희는 산재한 데이터를 검색하기 쉽게 정리해서 쌓아주는 데이터 처리 기술을 바탕으로 사업을 다각화해 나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재중심 경영을 바탕으로 직원들의 교육 지원을 통해 기술 개발과 매출 증대를 이루고 기업과 직원이 동반 성장해 나아가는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창조에 기반을 둔 제대로 된 지식 비즈니스, 더욱 진화되는 IT 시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소통과 융합을 가능하게 하는 창의적인 솔루션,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